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중앙정부 방기 지자체 무책임 포퓰리즘이 결합돼 보조금 관리가 부실했다는 대통령실 관계자의 발언이 이십팔 일 나왔다. 문재인 정부 민간단체 지원금 이십이조 원 얘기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이 년 오 년간 부정 액수가 이천삼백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이십팔 일자 티비뉴스 뉴스구 실태는 이천십칠 년 삼 점 칠조 원, 이천십팔 년 사 점 영조 원, 이천십구 년 사 점 오조 원, 이천이십 년 사 점 팔조 원, 이천이십일 년 오 점 삼조 원 등 총 이십이조 원에 이르고 연평균으론 사천억 원씩 증가한 셈이다. 믿을 수 없는 보조금 중앙정부 부정지원 실태 사업건은 이천십칠 년 십구만 구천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오만 칠천 건으로 이십팔 점 칠 퍼센트 크게 증가한다. 매년 눈덩이처럼 국민 혈세 눈먼 돈이 특정 단체로 들어간 부정수급은 이천삼백오십이억 원 된다. 지자체만 해도 문 정부 오 년간 육십칠조 원의 연평균 육천억 원 증가한 수치에 어느 단체가 어떤 목적으로 얼마를 사용했는지조차 관리되지 않았다는 이관석 대통령실 국정기획수석 논평이 나왔다. 지원했던 부처별로 자체 보조금 감사에 들어간 모양이다. 지원단체 선정과 정령수증 첨부 등 회계 처리 절차 준수 여부 지출 내역과 목적 대조 항목을 기준으로 법 허점을 이용한 회계 부정에 대해 전수조사에 들어갔다. 현행 규정으론 사업금액 십억 원 이하 경우 회계감사 면제, 삼억 원 이하는 아예 정산보고서 외부 검증 면제여서 이 허점을 이용해 부정수급한 단체 사례가 적발되고 있다. 사적 이익을 위해 국가보조금을 취하는 형태 경우 묵과할 수 없는 행위라는 이십팔 일 윤석열 대통령 국무회의 발언 관련해 이미 정부나 지자체가 보조금 지원 실태 파악에 나서고 있다. 청년지원금을 받아 요트 펜션 여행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치 집회에 보조금이 쓰인 사례로는 지난 십일월 십구일 제이 차 윤석열 퇴진 촛불 집회에 동원된 중고생 대상 광화문 집회가 거론되고 있다. 정부 지원금으로 반정부 집회 주도라는 비난이 나오는 다른 사례로 세월호 지원금으로 가족 아닌 다른 집단에 쓰인 요트 놀이는 그나마 레저로 치자. 하지만 위인 마지원영단 발족 기자회견 형식의 김정은 위원장 서울 방문 환영 집회 김정은 세미나 개최 등은 그 범위가 상상을 넘는다. 정부 지원받은 민간 부정 사용 사례가 이천십육 년 이후 무려 총 백오십삼 건에 달해 이런 돈은 환수할 예정으로 그 액수만 삼십사억에 달한다.
건당 평균 이천만 원 상당에 해당된다. 서울시 민간 보조사업 현황 경우 서범수 국민의힘의 원실이 제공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실태는 중앙부처 보조금 절반에 이르는 십조 사천삼백억에 달한 어마어마한 수치다. 집행단체로 공익사업선정위원회가 비영리민간단체 지원법에 따라 보조금 지원을 주도했다. 위원회 열다섯 명 중 국회의장이나 시의 회의장 등 추천은 세 명에 불과하고 나머지 열두 명은 등록 비영리민간단체로 구성돼 고양이의 생선을 맡긴 형국이라 알아서 가져가도 관리하기가 어려운 구조이다. 국기 공익사업선정위원회 한 위원회 소속 단체 활동 이력이 공개되었다. 사드 배치 철회 시국회의 참여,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지지 네트워크 참여, 이천십육 년도 총선 시민 네트워크 참여 등 형태도 다양하지만 대체적으로 정치 집회나 국정과 제 성격 이력이다. 황당한 사례로 십기 공익사업 선정위원회의 한 의원 경우 단체 셀프 선정 상건에다 무려 팔 단체를 추천한 사실이 적발됐다. 문재인 정부 중앙부처 보조금 이십이조 원 사용처와 돈의 행방 추적도 시급한 일이지만 전임 박원순 시장 재임 기간 서울시 지원 이천십이 년 백십구억이던 액수가 이천이십일 년 천백삼십구억 원으로 열 배나 치솟았다. 정우택 국민의힘의 원실 제공자료에 따르면 한국노총과 민주노총 지원금이 일곱 배로 뛰었고 남북교류협력사업 집행액은 무려 열다섯 배나 뛰었다. 허술한 보조금법 구실로 세금 낭비가 엄청난 이유가 무엇인가? 문재인 정부가 시민단체를 이용해 정권 지지 기반을 공고히 하려고 막대한 세금을 퍼줬다고 보는 시각이 우세하다. 지원 사업이 지나치게 많다는 지적에 따라 모든 사업을 제로베이스에서 점검하겠다는 대통령실 입장을 매체가 전했다. 정부와 지자체로부터 보조금 받은 시민단체가 천칠백여 곳이나 돼 감사원이 철저한 조사를 위해 내년 초까지 추가 감사할 방침으로 알려졌고, 정부가 이처럼 허술한 관리 규정을 보완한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지바우 닷 컴.